예, 재밌는데.
여보세요. 어, 이 사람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여보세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안녕하세요.
여기,
Hello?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Hello?
여기, 여기,
오, 아, 아, 헐.
여기. 나 여기,
빠지겠다고? 혼자?
아, 나, 나 여기. <laughs> 나 여기.
아니,
좀 가야 되네.
아, 전판 너무 아깝다, 진짜.
아, 어, 멀리 가네. 나 여기,
뛸까요?
여기 뭔가 눈앞에 보이니까 지금 내려도 되, 되지 않을까?
에? 벌써 내려?
그래도 될 것 같아. 어, 여기 근데 좀, 좀 더 일찍 내려도 될 것 같은데. 별로 멀지가 않아가지고.
아,
네 군데 딱 나눠진 거 봐, 개웃기네.
오케이, 내가 일 등.
주변에 사람들이, 어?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어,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예.
에이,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일, 일 번님, 일 번님 말 안 하시네요.
적어도 이 마을에는?
좋았어.
일 번님, 일 번 핑 가세요. 여기, 우리- 내, 여기 내 구역이야.
일 번님
개어이없네.
마이크 없으시나요?
혼났죠? <laughs> 아, 자기장 밖이라서?
아, 일 번님, 아, 왜 여기로 와.
에이. 잘 말 안 해.
<laughs>
쏴버려, 쏴버려.
안 돼, 그럼 신고당해.
그래, 좋아.
점사 말고. 아, 정말 매너가 없다니까, 진짜.
어,
친구 뚝배기 없으면 나한테 와.
뚝배기 있어.
아, 음, 별로 마음에 안 드는 총이 나왔네.
어디요? 이 번 쪽이요?
난 예비용으로 갖고 있다가,
네, 빼기.
여긴 교류란, 교류라는 게 없나 봐.
아, 뭐?
교류가 없다, 교류가. 아무도 말이 없다.
그러게. 그러니까. 말하기 싫은가 봐.
저 말하고 있어요.
땄다 내 사랑, 내가 찾던 사람.
아, 아.
알았어?
아닌가?
아니?
안 들, 아,
오토바이 소리, 버기 소리인가?
어, 레이저 사이트. 오케이, let's get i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말이 좀 느리시네요.
네, 맞아요. 아까 전에 저 혼잣말하고 있었어요.
아,
눌러서 말하기인지 모르고. 들린 줄 알고.
위트하시네요. <laughs> 뭐야, 다, 다 털었어? 대답 없어?
네.
근데 없나요?
와, 여기 에이케이 왜 이래.
붕대 스물다섯 개 있어요.
뭐라고요?
마이크 소리 좀 키워.
붕대 스물다섯 개.
소리가 아니 끊겨. 엄청.
소리 잘 안 들려요?
아, 조금 잘, 니, 오!
끊겨요.
누구야? 맞, 어? 누구야?
저희가 쏜 거 아니죠?
네, 저는 안 썼는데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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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끌 거 아니면 누가 있는 거네.
일 번님 아니면 상대 누가 있...
건너갈까?
일 번님 님이 섰어요?
어, 위에 이 층, 이 층 사람, 이 층 사람, 이 층 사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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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야, 미안해요. 삼 번님인가 봐요. 죄송해요. 잘못 봤네요. 니인가 봐. 아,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사람 있어. 여기 사람 있어. 제가 보는 집 보이시나요? 여기 사람 있어요. 이 층.
방금 말하는 분이 삼 번인가요?
저요?
네.
저 이 번이요.
아, 이 번이구나.
사람 있습니다.
어, 사람 있어요? 어디요?
이 층이요.
어,
일 번님 아까 님이 총 쐈으면은 한번 앉았다 일어나요.
아니, 사람, 사람 있다니까.
그래?
<laughs> 네, 사람 있다니까. 들어갑니까?
전 무서워서, <laughs>
<laughs>
아니, 여보세요. 리드 몰라요, 리드?
네. 저는 여포가 아니고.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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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아, 씨.
어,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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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안 돼, 어디가, 어디, 어디, 어디. 어, 무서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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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아니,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안 보여. 내가 간다?
있어요? 저도 갑니다.
아니야, 밖에 지키고 있어.
저도 갈게요, 저도 갈게요.
없어, 없어, 없어?
어,
없네? 나갔나?
야, 뭐하냐? 잡았어, 잡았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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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오케이, 나이스.
어디에요? 잡았어요?
기절이야?
잡았어요?
기절이야?
아, 아니, 바로 사망이야. 바로 사망.
뭐야.
오케이.
아, 여보세요들.
네?
아니, 좀, 그대는, 그대는 괜찮으시고. 아니, 좀, 어? 좀 말이야. 어, 좀 남자답게 시, 시식 들어와가지고. 아, 좀 몰라요?
어?
네. 어, 어, 뭐야.
나 아니야. 어그로 끈 거야? 확실해?
약 좀 먹을게요. <laughs>
네.
이렇게 박력 있게 이게 박박 들어가는 거 몰라요?
저는 좀 잘 못해가지고 막 숨어 다녀요. 존버 스타일. 어, 아파. 안 아프네?
앞에 사람?
아까 쏜 사람 확인해봐.
아니구나.
지금 뭐 먹을 거 없나? 먹을 거가.
언니요, 마이크 좀 키라고.
어? 아.
아, 다 속상하네. 소음기. 멀리서 쏘는 것 같긴 한데. 머리? 이게 좋니?
꽤 가까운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연사율 나,
에스더블유가 아이가?
야, 이제 들어가야겠는데요? 아, 다 들어가셨구나. 저만 안 들어갔네.
연사율 얘가 좋네.
어, 쉣, 아파, 아파. 아, 진짜.
아, 놀래라.
뭐라.
왜요? 사람 있어요? 근데 우리 다음 자기장 조금 멀다?
어디, 어디. 아, 총이 별로야. 짜증나.
나도.
에.
써봐. 총이 좀 먹고.
오, 침대로 짱인데요?
먹고. 하하, 우리가 어디 있니? 여기 있네. 일 번, 저기. 어. 됐다.
더블유,
고링.
더블유 쪽에서 사람, 뭐지? 여기 음료수 많다. 음료수 좀 먹어요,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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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먹고 와, 먹고 와, 먹고 와. 나 좀 줘, 나 좀 줘.
오, 사십사 명이에요, 지금. 짱인데?
제 목소리, 제 목소리 들려요? 좀 돌아봐줘요.
예, 잘 들려요. 아, 일 번.
사 번님 맞으시죠? 아니에요?
말, 말한, 아버님.
맞죠?
예, 저예요, 저.
말 안,
말한 사람, 말 안 하는 사람이,
안 하는 분이 일 번.
좀 돌아봐줘요. 아, 여보세요.
예?
아저씨, 내 목소리 들려요? 저 사람 막무가내네. 안 되겠네, 저거.
아니, 나 들리긴 들리는 것 같더라. 아까 보니까.
틀린 척 하는 거야? 내가 얼탱이가 없네.
여기 다리 쪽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
야, 저 구급상자하고 공대 많아요.
상 많다고요?
예.
저 좀 주세요.
예.
좋아요, 그럼 뭐.
조금만, 조금만 주는 거 어떻게 하지?
어?
아까, 아까 다리, 다리 쪽 애들.
왼쪽 하고 발, 내 쪽에서 왼쪽.
아버님, 빨리 와요. 아버님, 자기장 온다.
아, 진짜요? 어,
따라와. 우리 가고 있는데.
어, 이제 갈게요. 아,
<laughs> 왜 이렇게,
무기 넣고 뛰어요, 무기 넣고.
왜 이렇게 어리버리다.
아이고.
넣고 뛰는 거예요.
어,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어, 오른쪽. 여기, 오른쪽에 사람 있다. 아구파리.
그 집에 사람 없어?
아무튼 오른쪽에 사람, 오른쪽에, 여기 차도 있네. 우리, 우리 쏘는 건지 아닌지도 모르겠다.
네, 제가 구상이 세 개가 있는데, 어,
오, 겁나 싸워. 와, 대박. 난리 났는데, 여기?
저쪽 캠프에서도 애들 싸우는 것 같아.
아니, 그, 아니라 언덕에서 싸우는 것 같아.
아닌가?
차 소리?
예, 예, 우리 팀, 우리 팀.
아니야. 야, 와, 저, 아, 대박. 와. 혼자 차 타고 왔어. 태워주지도 않고. 야, 자가용 대박. Hello, 타라고? 타?
하래. <laughs>
타라고 봤어. <laughs> 진짜. 와, 미친. 야, 이 또라이야.
사람!
나. 야, 빠, 딱 봐도 사람 있었어. 나, 나 진짜 그지가 돼, 씨.
어딨어?
저기, 저기.
아, 아,
내, 내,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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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에스이 정면. 여기, 여기, 여기. 자기장 밖에. 아, 자기장 안쪽에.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저 기절했어요. 아하.
아, 수고했어요.
안 되네. 아이고야. 여보세요? 아, 다, 다 들었구나. 다 돌아가셨구나. 매치 나가기. 에이, 매치 나가기. 그러면 지금 몇 시야? 다섯 시 십사 분. 아쉽, 아쉽.